예, 반갑습니다. 송강호입니다. 예. 이게 아침 일찍 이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오늘은 우리 이제 고레다 감독님도 일본 돌아가시고, 예, 오붓하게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영화가 이렇게 풍성한 어떤 마음의 어떤 양식이 되는 그런 영화가 되길 바라고, 이 영화가 뭐 2시간 아주 뭐 짧은 시간이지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런 영화가 여러분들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예, 오늘 대단히 감사하고요. 예, 이지은 씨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브로커에서 소영 역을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시간에 이제 종영 무대 인사면 도대체 몇 시에 이제 댁에서 나오셔서 오늘 영화관에 오신 건지, 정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신 거잖아요. 그만큼 저희 영화로 아침을 시작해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영화 즐겁게, 저희 이주영 씨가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네, 영화 즐겁게 보셨길 바라고 오늘 저희 영화로 인해서 좋은 주말의 시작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네, 또 오셨네요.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저희 영화 2주차 무대 인사하고 있는데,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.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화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주연입니다. 네, 조금 늦어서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2주차 무대 인사 또 많은 관객분들과 함께 하게 됐는데요. 여기 지금 조명관인가요, 선배님? 네, 영화를 보셨을 텐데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합니다. 네, 저희 또 오늘 아침에 100만 관객을 넘었다는 기분 좋은 소식을 들었는데요. 또 좀 더 관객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 맛있는 점심 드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2주차 첫 번째 무대 인사인데 이른 아침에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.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.